두 마리 성공! 여러분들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오늘은 기장입니다. 오늘 내 눈썹이 왜 이렇게 진할까? 수검댕이 눈썹이네, 수검댕이. 자, 갑시다. 고고싱! 사장님 화이팅! 오늘 꽝이 없기를 바라면서 바로 앞에서 할 거예요. 바로 앞에서 할 거예요. 오늘 뭐 잡는, 오늘은 대상 어종보다 지금 현재 생명체를 보는 게 급선무예요. 왜냐, 수온이 너무, 물이 너무 따뜻해서 뜨거워서 얘들이 화상을 입을까봐 움직이지를 않아요. 이응 이응. 오늘 그게 대상 어종이야. 생명체 보기. 오케이. 그래서 이제 예전에는 뭐 시즌별로 했었었는데 지금 시즌이 문 자식으로 떠나가지고 지금 수온을 보고선 캐스팅을 해야 될 상황이거든요. 채비 설명은 묶음추, 일반 묶음추 20호. 저는 항상 묶음추를 사용합니다. 자작채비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왜? 만들기 귀찮으니까. 사기 귀찮으니까. 머리 쓰기 싫으니까. 그리고 맨 밑에 바늘은 해수욕장이 아닌 이상 저는 자릅니다. 밑걸림 방지를 위해서. 3,000원치. 왜냐, 그냥 난 낚시방 갔을 때 항상 물어봐요. 3,000원치도 파나요? 근데 안 된다 그러면 5,000원치 사고, 된다 그러면 3,000원치 사. 하, 오랜만에 고무고무고무. 고무고무 캐스팅! 고무고무 캐스팅! 비거리 핵 안 나오네요.
원투에 루어 미끼 달면 안 되나요? 루어가 가짜 미끼라는 거거든요. 가짜 미끼라는 것은 이제 생명체처럼 이제 액션을 줘야 되는데 원투는 가만히 놔두고 가만히 놔두는 거야. 근데 얘는 살아있는지 죽었는지 액션을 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원투에 생미끼를 다는 거예요. 아, 그래도 풀치나 해볼까? 원투 던지고 심심하니까 풀치나 그냥 실실 해볼까? 해볼까? 해봐. 지금 혹시 바다 수온 좀 봐주실 분들. 27도예요, 기장? 아, 수온 너무 높다. 일단은 들고 와봐야겠다. 자, 2g. 라이트 지그 2g. 진짜 이거 지금 집어등 쏘고 있는데 안에 보면은 베이트 피시들이 겁나 모이긴 해요. 근데 애들이 안 물어요. 아, 진짜 집어등을 딱 썼을 때 풀치가 이 대가리가 쫙 보이면서 이게 훅 웜을 딱 칠 때 진짜 좋, 진짜 그 희열이란.
근데 왜 쓰레기를 여기 아무데나 버려? 아빠, 물에 부서지지 않는
어? 뭔가 입질을 한다. 뭔가 입질을 한다.
플라스틱 뭐야?
두두두두둑 거렸어. 근데 뭔지 모르겠어.
아빠, 우리 빨리 물 부서지는
어, 또 입질하는데? 잠시 또 기다려볼게요. 어, 두두두둑 치는데?
플라스틱.
확실히 볼 때까지 기다려볼게.
이 플라스틱 아니야?
못 먹는 느낌?
빨리
웜을 좀 볼까?
녹도 안 쓰고 그 빨간색 나올 때 해놔.
웜을 조금 지가 뜯었어요.
그런데 왜 저렇게 됐어?
봐보세요.
도 계속 벗겨지고 또 슬고.
웜을 지가 이만큼 뜯었어요.
근데 왜?
아, 아까 풀치 입질이었어, 분명히. 웜을 잘랐어. 그 날카로운 이빨로. 풀치 왔다. 풀치 왔다. 풀치 왔어. 풀치 왔다. 풀치 왔어. 조용히 해. 조용히 해. 풀치 3마리 있어, 3마리. 아, 빠졌어. 아, 빠졌어. 아, 빠졌어. 아, 물었는데 빠졌어. 아, 그래서 내가 진짜 무슨 느낌이냐면 여러분들 꼭 보여주고 싶어. 풀치란 이런 곳이다. 그게 마음대로 안 돼서 그래. 여러분들 꼭 보여줘서 여러분들 풀치 낚시 많이 하시라고 보여드리고 싶은데.
그거 내가 봤을 때 풀떼기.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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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와, 잡았다.
갈치? 잡았어.
와!
잡았어. 잡았어. 야, 너 잡았다. 야, 잡았다. 야, 이게 풀치야, 이게 풀자. 아, 풀자래. 아, 풀치. 야, 이게 풀치야, 풀치. 이거 풀치, 이게 풀치야, 풀치. 이빨. 이게 풀치예요, 풀치. 깔치 새끼. 풀치! 빨리, 빠른 방생. 수달이다, 수달. 야, 대박, 수달 나타났어. 나 대박, 수달 처음 봐. 수달 지나간다. 수달 지나간다. 근데 수달이 왜 이 앞까지 다녀? 야, 나 깜짝 처음 봤다. 네. 지금 수달 지나가고 나서 보이지가 않아. 아, 수달 짜증나. 어? 뭔가 건드린다. 어, 깔치인가? 또 잡았다. 풀치, 풀치, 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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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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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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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푸. 자, 새우고기 감사합니다. 풀치 이빨, 풀치 이빨이 굉장히, 보이시나? 이빨 여기 이제 검은 데 대야 되나? 이빨 굉장히 날카롭습니다. 보이시죠? 이빨. 이빨 보세요. 이빨이 굉장히. 새우고기 thank you. 깔치 새끼가 풀치예요. 그래서 요즘에 이게 지금 요즘에 핫한 거거든요. 여러분들 이거 깔치 튀겨 드실 때는, 튀겨 드실 때 대가리, 대가리, 대가리 이렇게 치고 이렇게 치고 가위로 지느러미 자르고 착착착착착 잘라서 튀겨 드시면 됩니다. 차차! 옳지. 그래서 튀겨 드시면 돼요. 기름에. 잡았습니다. 방생 완료.
내가 봤었을 때 얘네는 이거 고패질 하면은 안 무네요. 캐스팅하고 릴링을 해야지 무네. 아직 풀치 조황이 좀 더 좋아져야 돼요. 내가 봤을 때 지금 안 좋아요. 이 정도면은. 고무고무 캐스팅! 아니, 뭘 그렇게. 입질한다. 두두두두두두두두. 톡.
Bà hư từ đâu mấy chục năm nay bà còn gì bà hư. Mày hư trước bà lớn bà không hư á. Mày hư chưa là hư trước là tao hư hư. Hư cái gì à? Ấy mà chưa tao đâu chưa tao gặp đi là tao mới hư. Khi mới hư à. Đúng rồi, chứ mới hư nè. Tao chơi thắng rồi mới hư đó.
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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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치. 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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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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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풀치. 뱉었다. 지가 뱉었다. 삐용, 삐용. 지가 뱉었다. 뱉었다, 뱉었다. 여러분들 딱 화면 돌리는 기술 보셨습니까? 그럼 딱 화면 돌리는 기술 보셨냐고요? 딱 화면 돌리는 기술 보셨냐고요? 딱 화면 돌리는 거 대리만족 되셨냐고요? 그 정도의 손맛이라는 걸 보여드렸습니다. 이응, 이응. 풀치, 풀치. 그리고 강가에 나와주네요. 감사합니다. 지금 현재 3마리. 야, 근데 진짜 원투 이거 어떻게 된 거냐? 이건 여러분 장어 다 어디 갔어요? 예전에는 밤에는 거의 뭐 누나였는데. 그래도 이 정도, 나도 너무 기분 되게 좋아. 그래도 내가 여러분들한테 깔치를 보여줬다는 그런 기분이 너무 좋으네요. 내가 또 조황 보여드리는 걸 좋아하잖아.
감사합니다.